중국에서는 영문은 동일합니다. 네, 중국에서는 브랜드명 BI로 솔렉스를 사용하고 우리 한국은 네, 솔렉이 약간 영문명 동일합니다. 네, 솔렉이라고 발음하고 이거는 CI 회사명입니다. 그죠? 그거만 다릅니다. 그리고 조정현 회장님 중국, 한국 대표이사님이시고요. 네, 그래서 지난주는 중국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중국에서도 모델 촬영 네, 진행했고 그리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 5월이잖아요. 네, 이제 상반기 마무리하고 또 하반기 그 주요 전략 준비하고 좀 그런 패턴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중국도 한국 못지않게 아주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로가 좀 경쟁 의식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솔렉스가 중국, 한국 글로벌 기업이라는 그 마음이 오고 가면서 느낍니다. 오늘은 우리 1년밖에 안 됐잖아요. 네, 1년밖에 안 됐지만 상품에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떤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 사업자분들께 어떤 상품을 그리고 그 비전을 드릴 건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해요. 보통 저는 여기도 아마 저 같은 분 계실 것 같아요. 제가 학교 졸업하기 전에 입사를 했는데 화장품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주 오랜 시간 신기하게 외길을 그래서 항상 외길 20년이라고 이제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있으면. 그래서 화장품 사업에만 있다 보니까 화장품 회사에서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가 쭉 경험으로 알겠더라고요. 보통 브랜드가 론칭하면 3년 차에 많이 리뉴얼 작업을 합니다. 우리 아모레퍼시픽에 뭐 정말 오랜 브랜드 많잖아요. 아이오페나 라네즈나 그런 뭐 설화수 등등 타사도 마찬가지고 보면 패턴이 정말 3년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우리는 겨우 1년밖에 안 됐는데 보다 진보적인, 보다 멈추지 않는 성장과 발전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투자거든요. 그래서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서 많은 요소가 있지만 그중에 상품에 대한 투자는 비용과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려요. 그리고 중국에서는요, 와, 정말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돈이 엄청 많이 듭니다. 예, 우리는 기능성 허가 있죠? 거기는 특수 기능성 허가라고 하는데, 와, 우리 6개월 걸릴 때 거기는 기본이 13개월부터 <laughs> 시작이에요. 그래서 한국이든 중국이든 신상품을 만든다는 거는 시간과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말이 뭐냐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우리 사업의 핵심 아이템이 상품이잖아요. 상품 없이 어떻게 상품을 해요? 예. 사람 없이 사업을 한다는 말이랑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회장님께서 그리고 임직원분들이 정말 상품에 대한 투자는 아낌이 없다는 것을 저도 몸소, 예, 체험이 아니라 몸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쏠렉이라는 의미 아시죠? 네, 우리 다들 이름값 잘하고 계신 것처럼 저희가 회사 이름을, 기업명을 쏠렉이라고 지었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가훈이자 기업 철학이자 지켜야 될 약속입니다. 우리 솔루션, 건강함, 아름다움, 그리고 삶의 비전 가치에 대한 솔루션. RX가 처방전이잖아요. 그 처방전을 멈추지 않고 땡땡 지속 발전시킨다고 우리가 회사 이름을 이렇게 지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겨우 1년 차지만 오늘 공개적으로는 네, 첫 번째로 어떻게 지속성장 발전시키는지 제가 쇼핑백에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왜냐하면 상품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더블 다이아 이상 직급자 과정 때는 항상 참석을 해서 상품 품평부터 이런 디자인 요소까지 계속 같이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쏠렉 상품은 함께 만든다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항상 상품이 있으면 그 상품에 무엇을 담을까? 원료적인 특성. 두 번째는 어떤 그릇에 담을까? 바로 용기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하면, 우리 주디스 리버 하면 제5세대 뭐죠? 네, 두 배로 넣겠습니다. 네, 두 배로 넣을 거고요. 그리고 그 핵심 유리딘을 아주 기가 막힌 서포터로 해서 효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네 가지 activator를 플러스 알파 할 겁니다. 항상 우리는 혼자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옆에 누군가가. 근데 그 조력가가 나를 성장 발전시켜요. 그죠? 부부도 마찬가지고 사업 파트너, 내 자식과도 궁합이 중요한 것처럼 기가 막힌 궁합제 activator 더 플러스를 했고요. 우리 정제수 넣었나요?
아니죠? 10가지 플라워 증류 원액이랬다면 만개한 꽃이 아니라 꽃이 피기 직전 꽃봉오리 터질 듯 말 듯 그때 항산화력이 정말 에너지원이 상당히 많습니다. 영양소 가치가. 그래서 우리는 활짝 만개한 꽃이 아니라 꽃봉오리. 오늘이 성년의 날이죠. 와, 몇 살이에요? <laughs> 성년의 날? 혹시 있나요? 성년이신 분? 네, 빼기 하지 마시고요. 와, 20살. 듣기만 해도, 내뱉기만 해도 두근거리는 설레임이잖아요. 20살 같은 그런 꽃봉오리입니다. <laughs> 표정은 만개했죠. 우리는 성숙하게. 그래서 꽃봉오리 증류 원액을 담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우리 어린아이들 한약 보면 맑잖아요. 그게 이슬 포제법이라고 해요. 한 번 더 깨끗하게, 더 독성 없이 맑고 순수하게 걸렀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법이 더해졌고요. 아, 용기는 상품 개발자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실은 부자재 용기예요. 그 부자재가 남들이랑 함께 사용하는 공용으로 쓰는 프리몰드를 사용하냐, 아니면 우리만의 특화된 그 누구도 사용할 수 있는 우리만의 그런 디자인 용기를 사용할 거냐, 그거에 따라서 또 돈과 시간이 달라지는데 우리만의 특화된 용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변화시킨다는 거, 새롭게 개발한다는 거는 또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1년 동안 사업하시면서 사용하시면서 불편했던 용기가 있었어요. 그 부분 저희가 적극적으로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사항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찌 보면 오늘 제가 한 30분, 이제 20분 정도 남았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 내용인 것 같아요. 우리 주디스 리버 스킨케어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동안은 좀 헷갈렸어요. 로스팅 발효도 주디스 리버예요. 그죠? 근데 우리끼리도 그냥 발효 라인, 주디스 리버 라인, 그리고 핑크 라인, 그런 식으로 좀 다 각자가 내뱉는 단어가 달랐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주디스 리버 스킨케어를 좀 통일화하는, 한 목소리로 일원화하는 시간이 필요할 듯 합니다. 우리 스킨케어 주디스 리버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가장 큰 첫째이자 강력한 무기이죠. 이제 더 이상 2030, 4050, 실버, 골드로 안 나눌 거예요. 네, 우리 여성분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어머, <laughs> 33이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놀라셨죠? <laughs> 저도 놀랬네요. 진짜 33 맞으시죠? 네. 좋은 나이입니다. 아름다운 나이. 나이는요, 더 이상 묻는 건 실례예요. 특히 결혼하셨습니까? 그것도 실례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한테 그리고 우리한테는 나이는 정말 무의미한 숫자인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내가 관리를 너무 잘해서 생물학적인, 행정학적인, 아니 생물학적인 게 아니죠. 행정학적인 법적인 나이는 50이지만 눈에 보여지는 비주얼적인 나이, 정말 생물학적인 건강한 나이는 30대예요. 그러면 자신 있게 오픈할 수 있겠지만 나이는, 그래서 2030, 4050은 우리가 편의상 구분은 했지만 이제 더 이상 언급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클래식 라인 하면 gold name tag은 우리가 브랜드 가치가, 그죠? 아주 왕실의 귀족들만 할 수 있는 gold name tag이잖아요. 그러한 디자인 요소는 그대로 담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식 라인이 주축으로, 그 다음 2030 자리, 좀 영한 자리, 그리고 한 대략 30% 가격대가 좀 다운된 2030 라인은 아쿠아 라인으로 구분이 될 겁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냐면요, 눈에 보이도록 확실히 다르잖아요, 상품이. 달라야지 우리가 볼륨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2030 어땠어요? 그냥 핑크색 라인에 묻혔잖아요. 네, 우리 옷 유니폼 똑같게 입어봐요. 다 제각기 다르지만 잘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클래식하면 우리가 첫 번째, 우리 주디스 리버 솔렉만의 강한 아이덴티티로 가진 우리만의 강력한 차별화 포인트로 이제 주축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클래식 라인에는 클렌징부터 우리 다양한 라인이 형성이 되었고요. 한마디로 가장 품목수가 많은 게 클래식 라인입니다. 주력 라인이에요. 그리고 아쿠아 라인은 이제 그 주력 라인 포지션을 좀 20대까지 넓혀야 돼요. 그리고 나이가 40, 50대라도 아직도 과다 분비된 피지로 또 트러블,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분들도 사용할 수 있게끔 산뜻한 수분 라인, 그리고 우리 남성 고객님들 많으시잖아요. 사업자분들도. 그래서 아직 남성 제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남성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아쿠아 라인. 그래서 이제 클래식 아쿠아 라인, 그리고 가격 때문에 더 이상 고민하지. 그래서 가격 허들을 완벽하게 낮춘 안심, 온가족, 그리고 최고의 가성비, 가심비 라인, 로스팅 발효 라인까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각각의 개발 배경, 컨셉, 가격대, 타겟, 그에 따른 스타 상품도 마케팅도 차별화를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요 세 가지 라인으로 구분된다는 거. 그리고 이 장표는 제가 우리 그 다이아이상 그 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이걸로 우리 함께 온 식구들이 이렇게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각각 어떻게 바뀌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아, 드디어 이제 새로운 가장 신상이죠? 아쿠아라인입니다. 두근두근. 이 제품은 확정된 거고, 자, 이렇게 용기가 확정됐습니다. 예쁘신가요? 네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찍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로즈 골드는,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laughs> 이 아쿠아 라인을 돋보이기 위해서 제가 <laughs> 좀 색깔을 옷을 좀 맞췄는데, 기존 로즈 골드는 럭셔리하게 블링 블링 했잖아요. 그런데 요 라인은 좀 차분하게 무광으로 좀 컬러를 잡았습니다. 이쁘죠? 고급지고요. 그래서 딱 봐도 좀 기존 거는 상당히 우아하고 여성스럽고 성숙했다면 조금은 영한 느낌? 네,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품목은 지금 볼류머 120ml, 50ml, 그리고 세럼 크림, 이 네 가지 품목은 클래식 라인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주 아쿠아 라인을 잘 성장시켜 주신다면 앞으로 다른 아이템도 계속 품목이 확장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첫 스타트니까 네 품목으로 시작을 하겠고, 일정은 지금 7월 중순 정도 예정되고 있으나 좀 상품 출시는 또 조금 변동폭이 실은 커서 날짜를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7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선블록 라인이 대대적으로 바뀝니다. 눈에 보여지는 용기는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여러분들 선크림의 가장 중요한 속성이 뭡니까? 첫 번째, 당연히 자외선 차단 기능. SPF 50 플러스의 PA, 그 포뿔 가장 강력하게 진행을 할 거고요. 더 중요한 거는 사용감 아닙니까? 사용감이에요. 그래서 그 사용감, 그리고 세 번째 컨셉 부분은요. 이제 더 이상 유기무기 좀 안 따질 겁니다. 이제 저희는 가장 효율적인 차세대 생물학적 바이오 컨셉으로 잡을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 선크림도 그런 과학적인 바이오 선이 우리 선크림 제품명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뭐 주디스 선 뭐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쏠렉 전체 선 care 라인으로 좀 더 강하게 포지셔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바이오 선라인은 피부 타입, 고민, 사용감에 맞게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비비크림, 그리고 파운데이션 못지않은 아주 우수한 커버력과 지속력을 자랑하는, 제가 지금 21호로 지금 메이크업을 했는데 그냥 눈 감고 쓱쓱쓱쓱 엘리베이터에서 쓱쓱쓱 해도 기가 막히게 잘 먹어요. 여성분들은 메이크업 하면서 가장 신경 쓰이는 단계가 파운데이션 단계죠. 그때 이제 뭉치면 어때요? 공든 탑이 다 무너지는 그 기분. A하고 뭐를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화가 나는 타이밍이 바로 메이크업 단계입니다. 진짜 잘 먹어요. 이거는 제가 국민 애장, 네, 이거 선 맞아 할 정도로, 왜냐면 선 제품이 커버력까지 같이 가긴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자리가 절대적으로 죽지가 않은 게 그래서 그래요. 선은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외선 차단제 성분이 그렇게 사용감이 좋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SPF 50 플러스에 PA 4 풀인데도 불구하고 와, 이렇게 선크림이 사용감이 좋아도 이렇게 커버력과 밀착과 지속력이 좋아도 돼? 라고 할 정도로 21호, 23호 바이오선 베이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이오선 퓨어는요, 말 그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백탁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순수한 선이라고 할까요? 그냥 남녀노소 누구나, 왜냐면 남성분들은 그냥 뭐를 바른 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죠? 특히 운동하시다 보면 이렇게 국물 나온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깨끗한 투명 바이오선이 나오고요. 그리고 바이오선 마일드는요, 이 제품만큼은 100% 무기자차를 고집을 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또 푸른 철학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그거를 또 없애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또 EWG 100% 그린 등급으로 포지셔닝을 했기 때문에 인간, 그리고 우리 아이들, 그리고 예비맘 컨셉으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선 다양하니 좋을 것 같죠? 네. 그래서 선도 지금 조금이 아니라 대단히 죄송합니다. 선을 미리 준비 좀 빨리빨리 나오면 좋은데 또 욕심이 컬러도 다시 한번 보고 싶고 뭐도 보고 싶고 사용감 특히 그래서 지금 6월 15일 정도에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네, 너무 15일이라고 지금 강하게 <laughs> 저장을 해놓지 마시고요. 열심히 해서 예, 조금 늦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 좀 해주시고요. 아무튼 6월에 빠르게 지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CT라고 내용물하고 지금 용기하고 테스트 지금 거의 마무리에 왔어요. 그래서 그거 오케이 받으면 바로 이제 생산하면 됩니다. 드디어 그리고 우리 세럼하고 크림이 네네 용기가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위생적인 펌핑 타입으로 다 바뀔 거고요. 그리고 네, 이것도 잘 바뀐 것 같죠? <laughs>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침에 좀 급히 찍느라고 예쁘진 않은데 네, 그래서 세럼하고 크림, 파우더 마스크도 아주 우리 주디스 리버 클래식 라인에서 가장 크게 바뀌는 품목입니다. 첫 번째, 이 제품은 우리가 데몬법으로 데몬 영업이라고 하죠. 데몬 세일즈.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 현장에서 사업하시는데 활용도가 큰 품목인데요. 첫 번째, 컴플레인이 들어왔습니다. 내 매몰된 쌍꺼풀이 풀렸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리프팅 효과가 아주 강해졌어요. 네. 기가 막히게 쪼여옵니다. 그래서 당신의 눈을 뜨게 해주는 open your eyes. <laughs> 네, 나이가 들면 자꾸 눈꺼풀이 처지잖아요. 기가 막히게 쫙 조여주는, 그래서 리프팅 효과 상당히 높였고요. 두 번째는 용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블리스 용기라고 일명 똑딱이 용기예요. 그래서 우리 1제, 2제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 똑딱하고 누르면요, 이 앰플을 파우더로 흘리면 되겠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흔들어 주십시오. Shaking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지고 다니기도 간편하고 더 이상 뭐 볼 같은 부자재 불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여러분들 정말 쉽게 가지고 다니기 편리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브러쉬 하나 내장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흔들어서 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리 파우더 마스크 전에 여러분들 어떤 품목으로 또 데몬해 주시죠?
토너필, 네네. 토너필 큰 200ml 자타입이었잖아요. 그래서 좀 위생적인 컨셉도 우리한테 안 맞았고, 그래서 그것도 똑딱이 튜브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튜브에 담기 때문에 내용, 그리고 용량도 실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용량도 적정, 보통 화장품 한번 개봉하면 3에서 6개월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그 사용량과 기간을 감안해서 그러면 다 자연스럽게 가격대도 좀 떨어지겠죠? 네. 그리고 폼 클렌징도 여러분들 그 스크류 타입, 그걸 마캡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똑딱이 타입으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데모하실 때 뭐 볼류머뿐만 아니라 특히 토너필 마사지하고 이 블리스 용기에 파우더 마스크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헤어하고 바디 제품이 각각 한 품목이다 보니까 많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 용기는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보시면 요건 좀 변경을 할 거예요. 톤만 보세요. 그래서 보셔도 정말 전문 고급 뭐 그런 바디 전문 브랜드 같은 그런 용기로 이렇게 통일을 했고요. 이 깨끗한 베이지가 바디라인, 그래서 워시하고 로션 두 품목 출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미스트를 로션하고 미스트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하나는 죽겠죠? 그죠? 그럼 미스트가 죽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미스트는 저희가 이제 단종을 할 거고, 그리고 그 자리를 워시하고 로션으로 채울 겁니다. 그리고 헤어, 특히 여성분들 제일 반가운 소식이에요. 그래서 헤어 워시하고 트리트먼트, 아니 헤어 워시래, 샴푸하고 트리트먼트하고 세럼까지. 네, 그래서 마눌라 오일 컨셉으로 지금 품평 결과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마누라, 마눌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헤어하고 바디라인 출시가 될 거고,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6월에서 9월 사이에 아무래도 지금 현재 있는 클래식 라인은 자연스럽게 현재 재고가 좀 소진되고 자연스럽게 체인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6월에서 9월 사이로 바뀔 거고요. 지금 가장 첫 번째 바뀔 게 지금 선크림, 그리고 바디 같은 경우는 지금 없는 품목이 많기 때문에 바디는 한 지금 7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기대되십니까? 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메이크업. 오늘 처음으로 우리 지금 쿠션하고 립스틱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만의 독보적인 다이아 컨셉의 주얼리 디자인인데요. 거기에 연결된 이제 세컨 라인이 출시가 됩니다. 바로 에센스 팩트하고 립글로즈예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군더더기가 없는 아주 단아하고 세련되고 우리 아쿠아처럼 조금은 영한 느낌으로, 그리고 사이즈도 기존 거보다 한 30% 정도 좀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만의 그 주디스 리버 하면 클러치백이잖아요. 클러치백의 그런 사각, 네, 디자인은 그대로 담았고, 그리고 이것도 역시 우리만의 금형을 개발한 우리만의 독보적인 또 디자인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여기에 담을 내용물도 동일한 쿠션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제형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 실은 출시 일정도 고민이 돼요. 왜냐하면 지금 6월에서 8월, 9월까지 신제 그 스킨케어 위주로 상당히 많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이 귀한 메이크업 제품이 묻힐까 봐 좀 걱정이 돼서 출시 일정은 조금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기초는 기초고요. 메이크업은 메이크업입니다. 그러시면 뭐 빨리 출시해도 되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빨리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피부는 살아 숨쉽니다. 그래서 우리 피부는 얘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솔렉의 처방 원칙은 철저하게 피부가 살아 숨쉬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딱 유해한 성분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더욱 진보된 발전된 그런 좋은 성분만 여전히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서 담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건식 제품의 신제품을 출시가 된다는 것까지만 안내를 해드릴게요. 예, 산신초 캔서 제로입니다. 제품명 보면 눈에 튀는 단어가 있지 않나요? 도대체 캔서 제로? 예, 제가 감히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이 제품명은요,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상표 법적으로 상표 등록을 한 상품입니다. 당연히 영문명은 못 사용합니다. 그래서 네, 산삼 배양근 제품이고요.
6월 1일 날 정식 론칭을 할 거고요. 이제 6월에 상품이 되겠죠. 그리고 5월 26일 대구에서 SOM 때 그때 사전 판매를 실시할 거고, 그때 전문 업체의 전문 강사님께서 이 상품 소개와 함께 기가 막힌 프로모션도 발표를 할 겁니다. 그날. 그래서 5월 26일 날 대구 SOM 때 이 상품을 처음, 그리고 그날 모든 분들 다 한 포씩 시음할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날 꼭 오세요. 이거 말고도 지금 우리 식품 쪽에, 건식 쪽에 6월에 네, 아주 강력한 상품이 또 계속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우리 주디스 리버 스킨케어 네, 좀 리뉴얼 포인트와 함께 건기식 제품의 좀 품목 확장이 가장 키 포인트입니다. 네, 여러분들 앞으로도 지속성장 시키는 그런 쏠렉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